아!
아, 아.
네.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 너 몇 살이야?
나 공공. 나 구인가?
너, 아, 공공이라고?
구인가?
아, 구삼!
아, 구삼?
얘 공공이라고요?
제가 서른 되면은 오세블리님은 서른일곱? 음. 나쁘지 않네.
미안한데 모쏠 아니세요?
네? 아, 저요? 갑자기요?
아, 맞다. 일주일 사귀었다 했었어요, 저한테. 사석에서.
네? 일주일.
삼 일인가?
네, 삼 일 했어. 저는 근데 삼 일 지나고도 계속 사귀고 있는 줄 알고 카톡을 계속 보냈거든요.
응.
근데 이게 막 이틀 지나고 연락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죠.
우리 헤어진 거야?
아니 그냥 우리 어떤 사이야?
<laughs> 아씨.
그 뒤로 그 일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아! 그만해.
보고 있니? 왜 그랬어?
자, 이상형 월드컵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왜요?
왜 했어? 이렇게.
왜 결승이에요?
왜 나한테 물어봐요?
그 상상치. 눈 감을게요. 좀 네, 좀 심장을 좀 뛰게 만들어주세요.
상상 찬스요? 아, 내가 나로 하려니까. 잠깐만.
아, 좀 센 걸로 부탁드릴게요.
센 거요?
결승이니까 결승이니까 좀 센 걸로 가야죠. 뭐 오늘 무슨 기념일이죠?
오늘은 그녀와의 기념일. 사귄 지 일 주년 되는 날.
일 주년이요?
지친 일을 마치고 그녀의 집으로 가는 길, 그녀에게 카톡이 왔다.
어, 집, 집으로 가요? 집, 집? 잘못 들었, 집? 시간은 몇 시죠?
약 열 시.
밤 열 시?
예.
어, 근데 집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일단 들어볼게요.
약 열 시.
열 시.
그녀에게 카톡이 왔다.
카톡이 왔어요? 뭐라고 왔죠?
자기야, 오늘 일 주년인 거 알지? 내가 특별히 이벤트 준비했어. 늦지 말고 와.
이, 이, 이벤트요? 네. 끝이에요? 그 다음에 아니 아니 딱 이벤트 이제 그 설명해줘야죠.
들어갔을 때, 어, 알겠어.
이벤트 먼저 설명해줘야죠.
아, 이벤트 설명 안 할 거고요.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있는 그녀는, 아, 이벤트는 생략할게요.
아, 이벤트까지 가죠.
이제 비제이분들의 인기, 그것도 지켜드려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벤트 아, 아 그래요?
네. 들어갔을 때 앉아있는 그녀는 옷에 <laughs> 소파예요, 소파에.
어디 앉, 어디 앉아 있어요? 아, 싶어요. 음. 저는
아, 진짜 이등정배.
보면은
아.
이 지금 응, 다 은카잖아. 얘는 혼자 은카가 아니어가지고 혼자 지금 시너지를 못 받고 있어.
어, 아, 그러네. 아, 너무 그래, 저기서 기세가 떨어져. 거기 혼자 똥색이어가지고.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은카 띄운다? 그러면 이제 시너지 받아가지고 강화는 별로겠지?
안 돼. 아, 진짜 안 돼.
어. 그러면은 근데 내가 강화를 다 성공시켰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호나우두, 호나우두 지랑 이천만 원짜리 그 재료를 내가 다 쓰고 나도 강심장으로 바로 강화했는데 다 성공시킬게.
아, 강화 진짜 개 오바야. 아, 재료값 얼만데?
재료값.
아, 그래, 재료값만 봐봐, 그러면.
아, 아니, 근데 가, 일단 근데 한다는 게 아니고 가, 가격, 가격.
아, 오케이, 그래. 재료값만 봐봐, 재료값만.
자, 되긴 해. 돈 딱 되긴 해. 돈 다 쓰면 되긴 해. 우리가 그럼 천억 이득, 막 성공시키면 천억 이득, 백만 원 이득 보는 거야. 근데 실패하면은 이제 이백만 원 손해 보는 거고.
갑니다, 여러분. 제발! 아! 하트 만들자, 레반 사이로.
응? 아직까지.
알려주자 키키은.
근데 봐봐, 방금도 자세가 너무 안 좋았잖아. 그런 크로스는 최대한 올리지 마.
아, 네!
무조건 아, 대각선 꺾고.
네!
말투 그렇게 하지 마.
네. 그럼 어, 어, 네.
아니 말투를, 아니 그러니까 네 이렇게 해야지. 네, 네, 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네 이렇게.
네. 안 되지.
패스를 그러니까 맞아.
자살골 아니야?
패스를 그러니까 키퍼 쪽으로 하면 안 되고 이제
어...
반대쪽으로 해야지. 수.
쓰러 한번 가보자. 아이고, 씨벌.
아이고. 근데 그러니까 그 패스할 때 키를 봐야 돼? 키 약간 느낌으로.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근데 방금 봤어. 왜 봤어? 방금 왜 봤어? 키를 안 보고 그걸 해야 돼. 패스를 놓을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키를 볼 시간에 공이 뺏겨. 상대가 수비를 하니까.
어.
그래서 선수를 봐야 되는데 키 볼 시간에 상대가 수비를 하잖아. 그거 뭐지? 패드를 보지 말자. 안 보고 한번 해보자.
어.
안 보고 해보자. 어. 뿅망치 없어?
뿅망치는 없어.
나 딱밤 좀 세거든?
아, 그래, 딱밤 때려, 그러면.
딱밤 때려도 돼?
어.
그렇지. 앞으로 마, 또 패드 봤다. 패드 보지 말라고. 알겠지?
어.
패드 보지 마. 아 방금 또 패드 봤다. 패드 볼 때마다 한 대 때릴게. 어.
아, 아, 아파.
패드 볼 때마다 한 대 때릴게.
어, 어.
한시로 하고 한시로 하고 패드 봤다.
아, 아파.
까비. 아니 그러니까 패드 보지 말라고. 패드 볼 때마다 때릴 거야. 알겠지? 어? 울어? 어? 우는 거 아니지? 울어?
음.
어. 그 사십오 도? 어 방금 사, 그렇지. 아 이게 안 들어가?
레반도프스키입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결정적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코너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선방입니다. 자, 수비수 맞고 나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씨발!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압도중. 너무 잘하고 있다, 맞지? 근데 시야 왜 이렇게 좋아졌어?
쟤 봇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저 가운데. <gasps>
아, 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늦었는데?
롤 한 판 하실? 롤 잘하고 싶지?
응.
그러면 못할 때마다 내가 따끔하게 혼내줄게.
너 원래 막 여자 막 때려?
응, 자주 때리지.
음.
음.
내가 일 킬 딸 때마다 너 때려도 돼, 그러면?
아, 역으로 때려. 상관없어.
진짜?
어, 어, 때려, 때려. 이렇게 때려.
솔킬 따면?
솔킬, 솔킬면 인정. 세게 그냥 진짜 뺨 때려, 뺨.
아, 그래? 오케이, 뺨?
아, 먼저 때려봐, 안 돼 지금. 아, 진짜, 아, 네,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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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은 안 때려, 안 되는데.
아, 때려, 때려, 진짜. 아, 연, 연습. 가요 이긴 사람이 그 때리기 한, 한 판 하자. 한 판 하자. 아, 가요 이긴 사람이. 그냥 때려, 뺨 때려, 세게 때려, 진짜 편하게.
가위바위보? 아, 어떡해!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게임, 게임, 게임.
너무 세게 때렸다.
아, 한 판 해, 빨리.
어떻게 빨개졌는데?
아, 괜찮아. 아, 너무 좋아 지금. 나 지금 행복해. 이렇게 하자. 솔킬 따면 날, 나 뺨 때리고 한번 죽으면 죽을 때마다 내가 딱 이거 딱밤 때리고.
응.
막말로 진짜 뺨 때리다 안개 부수셔도 돼 진짜로. 편하게 때려. 진짜 나 상관없어. 방금 솔직히 별로 안 아팠어.
진짜?
어, 별로 안 아팠어. 우리 근데 이거 막 때리는 뺨 때리는 거하고 뭐 이런 거는 너무 그 막 게임이니까 뭐 감정적으로 막 어, 뭐 나중에 끝나고 뭐 뭘 하면 안 돼. 이건 뭐 게임이니까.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사이 좀 잘만 하거든요. 잘하면은 저 뺨 때리는 거거든요.
응.
네, 잘만 해요. 네, 한번 자, 네, 네, 나이스 잘했고.
응. 뒤졌다, 이 개새끼야, 너. <laughs> 딱, 끼, 딱 대세요.
예?
라인 정리하고 시원하게 때려줄라니까.
예.
라인 좀 먹고요. 어디 가십시오? 어디야? 앉아. 아, 앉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앉아.
먼저 때렸어. 아, 일단 라인 먼저 때렸어.
아.
그렇지. 오, 되게 깔끔.
이런 걸 마법의 제목.
잘 못 먹었어요?
씨발.
당했습니다.
뭐 이마에 뭐 넣은 거 없죠?
네.
그러면
아!
진아 잡아. 빨리 잡을래. 빨리 잡을래. 빨리 잡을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
예?
아, 저 라인 좀 좀 하고요.
지금 빨리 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 아!
혹시 죄송한데 울려도 돼요?
저요? 아, 서로 울리기로 하죠 그러면. 서로 울리기로.
네.
울리면은 그, 그러면 이렇게 하죠. 한 대 더 때리기.
아, 울고 있는 사람한테?
네, 울고 있는 사람 한 대 더 때리기로 하죠.
아, 제발!
중입니다.
아! 아, 씨발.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이니까 상처받지 마시고요. 죄송해요. 미리 죄송하다고 이거 이번에 좀 세게 때릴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죄송해요.
학살 중입니다.
죄송실래요? 죄송해요. 미리 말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마무리.
때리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때릴게요. 죄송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죄송해요. 미리 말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적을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발 끝내지 마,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배.
아, 고생했고요. 조심히 가세요.
한 판 더.
안 해!
아니 좀 아쉽지 않아요? 전 지금 한 열 대 때렸는데 당신은 지금 한 대도 못 때렸는데. 응. 가위바위보 한 판? 진짜 딱 한 판으로 이제 가위바위보! <laughs>
아, 빨리 앉아, 빨리. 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
네?
왜 안 때려요? 아니 때리세요.
아, 나 이거 진짜 힘... 아, 근데 나 왼손 말했어. 힘 조절 잘 못할 수도 있어. 내 손이 아니라서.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패드 본다고 아, 내가 이렇게 하다가 내가 여기 밑에 봤다고 계속 때리는 거야. 아, 갑자기 진짜 열받네, 진짜. 저 새끼 사이코야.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